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무결점 카모터스의 저는 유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친환경 차량이죠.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 연식 짧고 주행거리 짧은 이 니로 차량 소개해드릴게요. 앞쪽 보실게요. 전면부 보시면요, 백화 현상 없는 헤드램프, 그리고 타이어 보시면요, 네 쪽 다 어, 휠 상태 아주 컨디션 양호합니다. 그리고 트레드도 지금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니로 차량이고요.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이 하이브리드 차량, 후면부 쪽도 살펴볼게요. 어, 세 개의 모양의 테일 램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폴딩을 해서 차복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니로 차량, 하이브리드 차량 프로필 설명해 드릴게요. 기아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 아주 짧아요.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주행거리가 더 짧죠. 이만 킬로미터 하이브리드 연동되어 있는 이 회색 차량, 컨디션 아주 좋은 상태로 확인하셨고요. 네, 내부로 이동하기 전에 컨디션 먼저 살펴드렸고요. 네, 앉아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이동해서 계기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만 팔백삼십삼 킬로미터 확인되었고요. 네, 위쪽으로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니로 차량, 아주 작은 센터 fascia, 여기 뭐가 보여질까요? 미디어 기능만 보여지네요. 핸들은 까짐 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블루투스 들어가 있는 기능이고요. 어, 니로 차량이 크게 뭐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은 아니에요. 그냥 열선, 양쪽으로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오토 에어컨 뭐 이 정도인데, 그 이 차의 특징이 뭐 하이브리드, 가성비 좋은 친환경적인 차라는 거, 그리고 주행 능력이 아주 뛰어나고 연비가 너무 좋습니다. 그냥 시내 주행만 했었을 때도 한 십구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 이십팔 킬로미터, 이십구 킬로미터 정도까지 나온다는 이 니로 차량, 어, 아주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네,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어, 뭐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이긴 하지만 공간은 뭐 좁진 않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되어 있는 이 시트 상태, 뭐 찢어지거나 흠집 자국대 전혀 없고요. 바닥 매트도 아주 깔끔하고.
어, 옵션은 따로 없어요. 옵션은 따로 없으니까 마지막 정리해드리러 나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정리해드려야죠. 높은 연비를 자랑하는 하이브리드 니로 차량. 주행거리 짧은 거 아주 특징이고요. 신차급 컨디션답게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이 니로 차량. 최종 금액은요, 알려드려야죠. 최종 금액은요, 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이 니로 차량이 좀 더 궁금하시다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무결점카모터스의 유리였습니다.